안녕하세요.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 농장입니다. 오늘은 남들과 달라서 독특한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. 요 아이요, 뭐 같아요? 남들은 이렇게 다 빨간데 혼자서 노란 빛을 띠고 있네요. 그쵸? 요런 아이를 보고 금이라고 하는데 야도 금이 맞을까요? 요 아이들은 붉은 기운이 가득한 크리스마스입니다. 창 중에서도 가장 저렴하지만 뭐 적응력은 대단하죠. 그죠? 키우고 쉽고 물들면 나름 이렇게 멋스러움이 가득한 아이들 중에서 유독 노란 아이가 있답니다. 요 아이를 뭐 변이에 의해서 생긴 아이니까 요즘 흔히들 부르는 금다육이랍니다. 금다육이라고 무조건 비싼 건 아니죠. 그쵸? 이렇게 색감이 예뻐서 고착되어야 되지만 뭐 요런 색감을 계속 이어가기만 한다 그러면 원예적으로 소중한 가치가 있는 아이니까 뭐 비쌀 수 있지만 또 요렇게 차후에 이렇게 빨갛게 물든 모습으로 돌아간다면 뭐 말짱 도루묵이죠. 그죠? 하지만 지금은 나름 금다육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뭐 바람이야 요 모습 그대로 이어지기를 바라야 되겠죠. 다육이 모습 오늘 땡 잡았습니다. 크리스마스 금다육이랍니다. 색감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쵸? 가운데 파란색에 잎 가장자리는 노란색을 띤 뭐 이걸 중투라고 해야 되나요? 복륜이라고 해야 되나요? 암튼 가운데는 녹색, 잎 가장자리는 황금색이죠. 그리고 꼭지점에 잎 끝은 빨간 점을 콕 찍어 놓았답니다. 요 아이가 크리스마스 금이랍니다. 흰통방통해요. 그죠? 남들은 다 이렇게 붉은 기운으로 가득한 크리스마스인데 얘는 노란 빛이 가득한 크리스마스 금이랍니다.
뭐 이왕 땡 잡은 김에 요 색감이 그대로 요 다음 자구들이 달려서도 요런 모습이 나온다면은 원예적 가치가 있겠죠. 암튼 잘 키워서 예쁘게 자구들을 달아 보아야겠습니다. 이건 말도 잘 안되네요. 땡 잡았다고. 이렇게 붉은 기운이 가득한 크리스마스가 아주 요즘 밤낮 기온차 심해서 그런지 아주 새빨개졌어요. 새빨개진 아이들 중에서 이건 뭐지? 노란 기운이 가득해서 아주 눈에 확 들어오는 아이가 있네요. 크리스마스 금이랍니다. 다육이 모습 땡 잡았죠? 이렇게 크리스마스 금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예쁘고 보기 좋아요. 그죠? 화사함이 가득한 크리스마스 금이랍니다. 크리스마스 금이랍니다. 멋지죠? 아름다워요. 뭐 이렇게 새빨간 아이랑 틀리니까 눈에 확 들어오네요. 예쁜 크리스마스 금이랍니다. 암튼 오늘은 뭐 독특한 모습의 크리스마스 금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어요. 감사합니다.